종합검진을 했는데 MRI를 그어주시면서 뇌에서 이상 소견이 있다고.
음, 음,
그래서 근처에 그 뇌신경과를 가서 체크를 해라.
음,
제가 그걸 가지고 저희 집 근처에 뇌신경과를 갔는데 원장 선생님이 이거를 오진을 하셨던 거죠. 혹시 제가 수술을 하게 되면 잘못될 확률도 있다고 하니까 아내가 어떻게 뭐 혹시 뭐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럴 수도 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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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위치가 좀 안 좋다 그러시니까. 그래서
네. 1년 전에 힐링 컨퍼런스 할 때 그때 인사드렸었습니다.
아!
진단을 혹시 언제 받으셨나요?
2년 됐어요. 2015년부터 이게 있었다고. 예, 근데 2015년에는 각도가 조금 다르긴 한데 형태가 조금 변했대요.
그러셨구나.
그래서 교수님이 한참 보셨는데 돌연변인지 왜 막 이렇게 안 자랐지 하시더라고요.
음,
크기가 많이 자라지 않았고 제가 지금 그 이후로도 3개월에 한 번, 6개월에 한 번, 그 지금 3주 전에도 MRI 했고요.
음, 음.
이제는 1년 뒤에 오라고 그러셔서 삼성병원에 내년 2월에 예약돼 있어요.
예, 예. 아, 따로 사이즈가 이제 더 커지진 않.
네, 그 차이가 없다고. 그래서 좀 암이랑 좀 친해져 보라고.
음, 음, 음.
이렇게 평생 살 수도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잘 유지만 하는 게 지금 저한테는 이제 숙제.
근데 그 부위가 혹시 어디라고 들으셨나요?
여기 전두엽에, 오른쪽에, 예, 전두엽에 뇌신경세포거든요.
전두엽, 오른쪽 전두엽 쪽으로요.
그 좀 크기가 크대요.
음.
한 500원짜리? 뇌에서 500원짜리는 굉장히 큰 거라고. 하얗게 막 이렇게.
혹시 거기서 재활의학과 진료도 보셨나요? 아니면 그냥 신경외과만 보시고요.
아니요, 네, 신경외과. 예, 예.
제가 원래는 뇌신경 재활을 거의 한 18년 정도 하다가 삼성서울병원의 우리 재활의학과 교수님들은 되게 친하고.
그 뇌신경 재활을 좀 하긴 해야 돼요. 기억이 자꾸 <laughs> 나이 드니까 아, 이렇게 자꾸 까먹지.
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어떻게 뇌신경 재활을 해야 될지 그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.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건강을 위한 게 이제 암에도 도움이 되고, 그 다음에 뇌에도 당연히 도움되고요.
근데 네, 네, 그쵸.
최근엔 아예 치매도 이전에는 그냥 저절로 기억력부터 시작해서 뇌가 이렇게 다 퇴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, 최근에는 혈관 관련된 부분이 이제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는 게 계속 밝혀지고 있어서.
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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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 병원에서 그거를 찾아주셨어요. 빨리 이제 큰 병원 가라 그래서 인하대학병원을 갔다가 인하대에서도 MRI를 보시더니 이제 저등급 신경교종으로 보인다고 입원해서 정밀검진 해야겠다고 하셨다가 입원하려고 기다리던 그 시기에 삼성병원을 또 다시 가게 됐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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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사실 2015년에 체크를 했었어요.
음, 음,
그 뇌신경과 교수님이 그때 비번이셨어갖고 종합검진을 했는데 MRI를 그어주시면서 뇌에서 이상 소견이 있다고.
음, 음, 음,
그래서 근처에 그 뇌신경과를 가서 체크를 해라.
음, 음.
제가 그걸 가지고 저희 집 근처에 뇌신경과를 갔는데 원장 선생님이 이거를 오진을 하셨던 거죠. 그러니까 오진이라기보다
안 보였던 건데 이게 지금 보면은 뇌를 찍었을 때 기본적으로는 혈관의 문제들, 그러니까 뇌경색이 있거나 이제 이런 거를 딱 보게 되는데요.
예.
일반적인 sequencing에서는 쓱 놓칠 수도 있게 지금 보입니다. 조영을 지금 안 하고 찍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여기 보이긴 보이는데 조영을 하면은 이제 확실하게 진단이 났을 텐데, 이게 일단 2015년인데요. 지금 보면은 여기인데 약간 조금 색깔 좀 변해 있고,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T1 이미지인데 여기서 거의 이거 그냥 쓱 넘어갈 수도 있고요.
예. 하얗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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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예, 예. 살짝, 예, 예. 아,
보통은 이제 T2 이미지에서 이제 물이 하얗게 보이는, 이제 뇌척수액이 하얗게 보이는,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하얀 게 많이 보이니까 이거는 병변으로 의심할 수 있는데, 그냥 쓱 지나가면 아이 뭐 그냥 이렇게 보입니다.
예. 아, 예.
근데 아마 이제 삼성의료원 거를 가져오시면은 조영을 쓰면 T1에서 여기 부위가 이제 아마 하얗게 그게 확진이 좀 났었을 거고요.
음, 음, 음,
여기 정도가 손을 움직이는 쪽이, 여기가 주로 운동을 하는 쪽이고 여기 이제 감각 쪽이고 해서 이제 어떤 신경학적 징후가 안 나온 상태인 거죠.
음, 예. 아, 맞아요. 두통이 너무 심해갖고 이거를 이제 가게 된 거예요. 한 5일 동안 안 없어지는 두통이 약간 송곳으로 찌르는 두통 그런 게 한 5일 동안 있었어갖고 타이레놀 먹어도 안 되더라고요.
그게 왼쪽으로만 있었던 건 아닌 거죠.
그래서 예.
그냥 두통이었었던 거죠.
예. 근데 두통이 여기서 계속 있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거 검사하고 한 2주 후에 리포트를 하기로 하셨는데 한 5일 만에 전화가 병원에서 온 거예요. 그래서 빨리 왔으면 좋겠다. 그래서 갔더니 뭐 문제가 있어요? 그랬더니 뇌에서 발견됐다 하시길래 혹시 오른쪽이냐 그랬더니 맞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문제가 좀 있나 보다. 그러고 갔더니 이걸 보여주시더라고요.
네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두통을 확 일으키는데도 아니긴 한데, 그건 하나님이 진짜 두통을 오게 하셨, 제 생각엔 그럴 수 있습니다.
네. 아, 맞아요. 그래서, 예, 그래서 알게 된, 그 이후로는 두통 없거든요.
네. 그러니까요.
예.
두통 일으키는 부분이 아닌데 어떻게 딱 이렇게 찝어주신 거는 진짜 의학적으로는 조금 이게 딱 맞아 떨어지지 않는 그런 겁니다.
아, 아, 그게 신기하네요.
네.
그것도.
지금 계속 자라지 않고 기적적으로 그 상태로 멈춘 상태로 잘 이제 지내고 계시고, 처음에는 이걸 수술을 하면서 조직 검사도 하고 이제 이런 의견도 아마 들으셨을 수 있는데, 그때 참 어려운데요.
<laughs> 예, 예,
지금 딱 어떻게 보면 3개월에 한 번씩 MRI 찍어서 좀 계속 면밀하게 보고, 지금 이게 너무 감사한 상태고.
예. 그게 어떤 상황이었냐면, 인하대학병원 갈 때는 2015년 게 없었어요. 그걸 몰랐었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저 MRI를 잊어버려서 이전에 저걸 촬영했던 병원을 전화했는데 부도가 나서 제 자료가 다 없다는 거예요.
그렇구나.
다른 병원을 바뀌어서 이름이. 근데 그때 구워줬던 MRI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벌써 한 10년 전 건데 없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잊어버리고 있다가 삼성병원 조영제 다 검사하고 결과 들으러 가기 전날 밤에 찾았어요.
네. 아, 너무 감사하다.
전날 밤에 아내랑 이제 혹시 제가 수술을 하게 되면 잘못될 확률도 있다고 하니까 아내가 어떻게 뭐 혹시 뭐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럴 수도 있다. 위치가 좀 안 좋다 그러시니까 아, 그 MRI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얘기하면 아내랑 뭐 이런저런 거 어떻게 해야 돼 얘기하다가 아, 그거 내 서재 어디다 내가 놓은 거 같은데 하고 가서 딱 손을 댔는데 거기에서 찾은 거예요.
아, 진짜.
근데 이거를 결과 들어간 날 삼성병 1층 영상센터 있잖아요. 거기다 드리고 2층인가 3층인가 교수님 방 갔는데 이걸 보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하신 말씀이 유은성 씨 2015년 MRI 유은성 씨 살렸네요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냐하면 2022년 10월이랑 2023년 2월은 5개월밖에 안 돼서 너무 짧아서 수술을 해보자.
안 돼서. 네,
이거 열어야 정확하게 아니까. 그러면 오른쪽 귀는 자르고 들어간다 하시더라고요. 여긴 안 들릴 게 100%가 될 거고 뭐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이 2015년 MRI 때문에 근 8, 9년 동안 얼마나 자랐는지를 볼 수 있었다고.
동안 그대로 있어.
그래서 요 CD가 유은성 씨 살렸다고.
그러니까요.
2015년에 MRI 찍은 것도 제가 어디 아파서 찍은 게 아니라 그냥 그때 너무 젊을 때인데 저희 형이 그냥 억지로 야, 너 가서 미국 살다가 아내랑 결혼하고 미국 살다 왔으니까 종합검진 해 라고 해서 건강한 너 그 형 진짜 괜찮은데 나 이거 해 하고 갔는데 병원에서 저희 부부를 또 이제 MRI를 그 이벤트를 하나를 찍어주겠다 당일날 그걸 결정하라고 그래서 아픈 데도 없는데 그래서 어디 찍죠 했지.
네. 아.
그 선생님이 그럼 뇌 찍을까요? 그래서 뇌 찍을까요? 그래서 우연히 찍은 거예요. 그게 우연히 없는 것 같은 거죠.
저도 2012년에 그냥 MRA랑 MRI 찍었었는데, 그러다가 이제 저 한 7개월 전에 뇌출혈이 생겨가지고 봤더니 그때는 멀쩡하던 혈관이 한 9년 만에 완전 다 막혀 있는 거를 발견하게 됐죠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한 병원은 수술을 강력하게 이렇게 걸어다니면 안 된다, 미쳤냐 이랬고, 이제 다른 한 병원은 지금까지 12년 동안 잘 살았으니까 한번 또 재발할 수 있지만 버텨보자 이래가지고, 저도 어떻게 보면 계속 흔적을 갖고 살고 있고. <laughs> 네, 네.
흔적이라는 단어 좋네요. 저는 가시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흔적이라는 단어 좋네요. 야, 흔적이라는 찬양을 만들어야겠다.
아이고, 할렐루야. 사도 바울도 뭐 나를 괴롭게 하지 마라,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, 뭐 이런 말이 있는데, 그래서 저도 조금 뭔가 이제 오버하려고 할 때마다 아, 이제 기억하고 기억하고, 또 오늘도 아침에 교수님 찬양도 들으면서 아, 이게 다시 주님 앞에 나를 드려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아, 흔적 너무 좋다.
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조직학적으로는 안 나왔지만 이제 생긴 부위가 약간 피질 쪽이라 아마 뇌신경 세포라고 얘기가 나왔을 거고, 이제 보통은 그 뇌신경 말고 이제 이어주는 교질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쪽이 아니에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 네.
이런 걸로 이제 어느 정도 추정이 잘 된 거지만 또 어떻게 보면 정말 <laughs> 흔적을 가지고 또 주님께 맡기고 또 살아가시는 그런 상황이십니다.
네. 그러니까요. 네. 그 병명은 저등급 신경교종이래요.
네. 네.
그 뭔지도 몰랐어요. 그래서 처음 <laughs> 들어보고, 아, 그런 게 있어.
네.
근데 여기서 암세포 발견됐다 그러는데 신경세포에서 뭐 교질화가 일어났다 그러는데 뭔지 모르잖아요, 일반인들은.
네.
그래서 뭐 천천히 자라는 암이라고, 아, 네.
<laughs>
그러고 있는 거죠.
네. 자, 그래서 이제 일단 저희 병원에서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른 거는 지금 특별히 하시는 거는 없으시고요.
네, 그래서 계속 추적 관찰하고 이게 조금 이제 내가 이제 꽉 차 있으니까 조금 더 자라면 그때 수술하자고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버티고 버텨야 된다.
네.
그러니까 그래서 그 추적을 계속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짧게 짧게 MRI 하다가 지금 이제 1년, 이제 내년 이제 2월이면 그렇게 되면 또 이제 3년으로 내년에 괜찮으면 추적 계속 하자고 하고 하셔서 저는 그래서 치료라는 단어를 저는 쓰진 않고 그냥 잘 이렇게 추적하고 관리하는 거죠.
예, 맞습니다. 네. 네.
잘 관리하고.
맞습니다. 네. 수액 자체는 조금 좀 줄이고요. 그 다음에 약들을 좀 이제 비타민들을 섞는 걸로 해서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
네. 네, 네, 네.
제일 좋은 걸로 지금 다 해드려야 되는데 <laughs> 그러면서도 또 절제를 해야 되고, 예, 이런 상황이긴 합니다.
어려우신 거죠. 어려운 거죠.
그럼 제가 짧게 기도 한번 하고 초진하는 분들은 다 기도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. 네, 네, 네.
그래서 기도하고 이제 올라가겠습니다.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, 우리 유은성 교수님 지금까지 주님의 선하신 손길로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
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더 친밀하게 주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고 그것들로 더 구원 역사들을 이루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으실 줄 믿습니다.
음, 아멘.
이 뇌 문제로 다시 한번 고통받지 않도록 주님께서 더 붙들어 주시고 예수님의 흔적으로 더 큰 영향력과 더 하나님의 그 귀한 종으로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가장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주님께서 주님의 강함으로 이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우리 지금 하시고 계시는 수많은 사역 가운데 주님께서 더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가 필요할지라도 더 새로운 독수리 날개치는 새로운 힘들로 날마다 우리 교수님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더 기름 부어 주시고 소진되지 않고 더 주님 안에서 풍성하게 날마다 살아가실 줄 믿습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 감사합니다. 3년 전인가 이제 논문이 나온 게 있는데 어떤 운동이 수명을 늘리는지 1등이 테니스였습니다.
오. 제가 병원 가면 운동하지 말라고. 왜 운동하지 말라고 그러지?
충격할까 머리에
아, 그게 아니라 그 이제 검진센터 이런 데는 운동을 꼭 해라, 숨찬 운동을 하라고 하는데 운동선수들을 봐주는 병원들이 있어요.
하라고 하거든요. 하라고 하죠.
교수님들마다 생각이 다른 것 같아.
예, 좀 달라요.
항상 운동을 해야 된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교수님은 하지 말라고. 왜요? 또 운동한 사람 중에 장수하는 사람 본 적 있냐?
이게 트럼프가 자기는 뭐 어떻게 운동하면 닳는다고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그래서 지금 이런 의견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를 해야 되냐.
그래요. 네.
먹는 것도 다 말이 달라요.
그죠?
고기를 먹어라 말아라.
그러니까요. 예.
그래서 그거를 논문들이 워낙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딱 엑기스를 모으고 이제 만든 의학이 생활습관 의학이에요. 그래서 그 생활습관 의학에서 6가지 기둥이라 그래가지고 다루는데요. 첫 번째가 먹는 거, 두 번째가
아, 원장님도 좀 관리 잘 하셔야겠다.
네, 낮잠은 뭐 1시간 정도는 주무시면 좋습니다.
네. 주무세요? 저는 없어요. 그럴 시간이 없어요. 강행군이 많아서 운전하면서.
또 한 곳에 계시는 게 아니라서 사실 요가 매트를 좀 들고 다니면서 그 폼 롤러 있잖아요.
맞아요. <laughs> 네.
농담이 아니라 완전 리프레시 되실 수 있거든요.
아, 진짜요?
지금 항산화제 들어갈 거예요.
네.
오늘 그리고 글루타치온 1200이 하나 들어갈 거고요. 오늘 비타민이 좀 따끔합니다.
너무 오랜만에 와갖고.
누르지 마세요. 따끔. 주먹 피세요. 그리고 글루타치온 1200 들어갈게요. 수액 맞으시다가 불편하면 저희한테 콜 해주세요.